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입니다. 정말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여러모로 좀 건강에 많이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 이렇게 뒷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뒷모습에 이 차의 모든 게 거의 담겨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 A클래스, 기존에는 해치백 모델만 있던 A클래스의 바로 세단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A220 세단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A클래스 세단의 좀 디자인 설명에 앞서서 이 A클래스 세단 왜 나오게 된 건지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A클래스 해치백 모델도 있고 기존에 이제 1세대 모델이었던 CLA도 존재하고 있었죠. 물론 요번에 이 세단 모델 출시하면서 국내 시장에도 2세대 이제 CLA가 들어오긴 했었죠. CLA 같은 경우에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는 4도어 쿠페 스타일이라는 말로 좀 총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라인업 같은 경우에 이제 A클래스 해치백이 있었고 그 위로 CLA, 그 다음에 C클래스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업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세단 모델이 A클래스 세단이 출시가 돼서 그 작은 틈을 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A클래스 세단이 출시가 됐을 때 이 cannibalization이라고도 하죠. 서로의 영역을 침범해서 이 다른 상품의 그 판매를 가져오는 이러한 것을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 A클래스 세단이 그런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이 라인업 전략은 이 모든 가격대에서 선택할 수 있는 모델들을 채워넣자라는 것이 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중요한 라인업 전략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공개됐던 이 GLB 역시 그러한 전략으로 인해서 좀 탄생한 모델이기도 하고요. A클래스 세단 역시 이 소형 차종 중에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는 소비자들을 위해서 A클래스를 세단 형태로 만들기 시작했고, 또 뿐만 아니라 이 가격대도 살짝 비어있는 요 가격대에 맞는 차량을 이제 더해 넣기 위해서 이 A클래스 세단이 좀 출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세단의 입지가 강한 만큼 이 A클래스 세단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선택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좀 찾고 있는 그러한 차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 전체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익숙한 A클래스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정말 상위 모델인 CLS와도 상당히 좀 유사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하위 모델과 상위 모델의 디자인을 크게 좀 구분짓지 않고 서로 이제 좀 유사한 형태로 만드는 이러한 디자인은 어떻게 보면 모든 라인업들의 디자인이 너무 좀 닮아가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로 비춰질 수도 있겠지만, 프리미엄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유사한 디자인을 통해서 이 브랜드의 이미지를 더 강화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유사한 디자인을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헤드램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 기존의 A클래스와 동일합니다. 이 V 형태의 이 주간주행 등 그리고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도 A클래스와 동일하고요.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유사한 분위기, 하지만 익숙한 분위기로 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소형 세단임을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굉장히 A클래스 해치백 모델과 유사했지만 이 측면을 보면 확실히 이제 A클래스 세단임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바로 이 뒤쪽의 트렁크 lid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가장 큰 디자인 요소, 디자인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사실 A클래스 세단이 이제 출시가 된다고 했을 때 기존의 A클래스 해치백 같은 경우에 디자인 완성도가 좀 괜찮았죠. 하지만 이렇게 세단 형태로 이제 트렁크가 더해지면서 그 디자인이 조금 어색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유려한 루프라인과 이 트렁크 끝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이 부담스럽지 않고 어색하지 않은 이렇게 라인으로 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측면 실루엣 자체가 좀 보수적인 분위기도 많이 좀 풍기고 있고, 하지만 또 스포티한 분위기도 연출해주는, 그러니까 해치백이 너무 좀 젊은 층의 취향에 맞는 이러한 형태 디자인을 보였다면 이 A클래스 세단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고른 연령대에서 조금 선호할 수 있을 만한 이러한 분위기, 측면 디자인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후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어색하지 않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 메르세데스 벤츠 세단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쪽이 이제 살짝 올라간 그러한 형태를 띠고 있고요. 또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 이 Y자 형태의 이러한 리어 램프 디자인 형태도 이제 기존의 A클래스 해치백 모델과 좀 동일한 부분이죠. 리어 램프 상단에는 이제 A220이라는 레터링도 더해져 있고요. 그리고 범퍼 하단 쪽에는 이 배기구 디자인이 더해져 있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요. 크롬 형태이긴 하지만 이렇게 좀 막혀 있는 이 디자인 요소고요. 그 아래로 이제 배기구가 위치를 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에서 이 A클래스 해치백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개발이 된 차량이긴 하지만 어색하지 않고 세단 형태로 나와서도 어색하지 않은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해치백 모델과 달리 이제 트렁크가 더 늘어난 만큼 이제 한번 적재 공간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전동식은 아니고요. 수동으로 열리는 이런 트렁크 도어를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가 조금 더 해치백 모델보다는 커졌습니다. 420리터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들여만 봐도 굉장히 좀 여유로운 공간, 비교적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하부에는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작은 수납 공간이 위치를 해 있긴 한데요. 그렇게 높이가 높지 않아서 이렇게 좀 큰 물건들을 좀 적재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작은 책자라든가 청소도구 정도만 이 하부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그 2열 시트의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렁크 쪽에 있는 레버를 돌려서 이제 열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설명드리겠지만 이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4대2대 4로 접히는 방식입니다. 여러 가지로 좀 쓰임새가 좋은 그리고 적재 공간, 그리고 시트 구성인 것 같습니다. 이따가 2열 공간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그럼 A220 세단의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A클래스 해치백 모델과 동일합니다. 이게 터빈 형태의 이 송풍구 디자인이라든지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 이런 것들은 모두 A클래스와 동일하고요. 수평 기조의 레이아웃 역시 A클래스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A클래스 세단 같은 경우에는 이 MBUX 시스템이 좀 적용이 됐고요. 7인치 디스플레이가 있긴 했는데 이 A클래스 세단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는 A220, 그 다음에 A250 4MATIC 차량 이 두 가지 라인업이 있는데요. 옵션에 따라서 이 계기판 디자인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A220에 몇 가지 옵션만 더해진 차량인데요. 아쉽게도 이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이 7인치 디스플레이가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옵션으로 좀 추가하는 경우에 이 10.25인치 계기판으로 좀 바꿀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그래도 이 옆쪽에 있는 이 인포테인먼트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 터치 방식이 적용되어 있고 또 10.25인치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최근에 출시되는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모두 이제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죠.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스티어링 휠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이 터치 방식의 버튼을 통해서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조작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 공장치 하단 쪽에, 그러니까 컵홀더 뒤쪽에 있는 이 터치패드를 통해서 또 쉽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안녕 벤츠라는 명령어로 시작되는 이 음성 명령을 통해서 지금도 제가 이제 안녕 벤츠라는 말을 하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부분이 이 디스플레이 창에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음성 명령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실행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시트의 히팅이라든지 공조장치, 그 다음에 연비 정보 같은 것을 이 음성 명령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점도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무엇보다 이 실내 디자인의 가장 시선을 끄는 부분은 이 터빈 형태의 이 송풍구 디자인이겠죠. A클래스 세단 같은 경우에는 ambient light가 이제 옵션을 선택하는 경우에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ambient light를 추가하는 경우에는 이 상단, 대시보드 상단 쪽의 라인과 그 다음에 이 송풍구 쪽에 이제 라이트 디자인이 좀 더해져서요. 낮에는 사실 그렇게 눈에 잘 띄지 않긴 하지만 이 야간에는 상당히 좀 화려한 분위기의 이 실내를 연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송풍구 하단 쪽으로는 이 무선 충전 패드도 좀 위치를 해 있는데요. 핸드폰을 놓게 되면 바로 충전이 시작이 되고요. 이제 옵션을 추가를 하는 경우에 장착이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이 무선 충전 기능이 적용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 터치패드 같은 경우에도요, 이렇게 살짝 이 손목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요. 손목을 올리고 글씨를 쓴다든지 아니면 메뉴를 이동할 때 상당히 좀 편하게 좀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왼쪽과 오른쪽으로는 내비게이션, 라디오 버튼들이 물리 버튼으로 따로 나와 있는 것도 자주 쓰는 버튼들은 이렇게 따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볼 수가 있고요. 또 차량의 시스템이라든지 후방 카메라 같은 것도 버튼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USB 포트 같은 경우에는 컵홀더 앞쪽에 하나가 일단은 위치해 있고요. C타입입니다. 그리고 armrest 아래쪽에 보면은 USB 포트 두 개가 있어서요. 총 앞자리에는 3개의 USB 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Armrest 안쪽의 공간도 제법 그래도 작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이런 armrest 하단에 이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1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도어 트림 왼쪽에 있는 이 시트 조절 장치로 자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모두 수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앉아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도 주먹이 한 2개 정도가 들어갈 만한 이런 공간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주먹 하나가 좀 넉넉하게 들어가는 이런 헤드룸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A클래스 세단이 출시가 되면서 사실 그 상위 모델인 이 C클래스와 좀 얼마나 좀 차이가 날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기도 했었는데요. 일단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FR 방식이죠. 뒷바퀴 굴림 방식이고 이 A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앞바퀴 굴림 방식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차량의 실내 공간을 쓰는 것이 조금 더 이 FF 방식, 전륜구동 방식이 상당히 좀 실내 공간을 넓게 만드는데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앉아보면은 C클래스와 이 실내 공간을 비교해도, 특히 이제 2열 공간을 비교해도 그렇게 크게 뭐 극적으로 차이가 난다? 이런 부분을 볼 수 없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런 부분이 A클래스 세단의 상품성을 좀 더 높이 평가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을 좀 보면요, 작은 이 수납 공간과 함께 아래쪽에 이 공간을 열어보면은 USB 포트 타입 C 타입의 USB 포트 두 개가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옆으로는 또 작은 수납 공간도 하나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4대 2대 4도 이제 분할 폴딩되는 방식인데요. 별도의 armrest는 따로 없습니다. 뭐 스키스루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열어서 긴 짐을 따로 실을 수도 있는 이렇게 편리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뭐 시트 자체가 이제 뭐 reclining 기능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고정되어 있는 형태이긴 한데요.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이 각도로 좀 맞춰져 있어서요. 뭐 뒤쪽에서 좀 장시간 이렇게 같이 동승하는 경우에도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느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형태 자체도 살짝 엉덩이가 좀 들어가는 이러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트 착장감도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A클래스 세단의 한번 주행 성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A220 차량입니다. 국내에는 A220, 그 다음에 A250 4MATIC 이 두 가지 A클래스 세단 라인업이 있는데요. A220 같은 경우에 이제 엔트리 모델로서 기존의 해치백 모델과 동일한 powertrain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상위 모델인 A220 4MATIC, 250 4MATIC 모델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A클래스 세단의 좀 볼륨 모델, 가장 많이 판매된 모델은 아무래도 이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A클래스라는 차량을 선택을 하는 그 소비자분들에게는 조금 그래도 좀 가성비가 좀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A250 같은 경우에 뭐 상위에 더 출력도, 엔진 출력도 높고 또 4MATIC 4륜구동 모델이긴 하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한 700만 원 가까이 좀 차이가 납니다. 상당히 좀 많은 가격 차이죠. A220 같은 경우에는 3,980만 원부터 이제 시작이 되고요. 옵션에 따라서 한 4천만 원대 중반까지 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차량이긴 하지만 엔트리 모델 가격이 뭐 3,980만 원이고 기본적으로 이 핸드폰 뭐 무선 충전이라든지 ambient light들이 지원이 되는 이러한 패키지를 선택하는 경우 한 차량 가격을 한 4천만 원대 초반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서요. 굉장히 좀 가격적인 측면에서나 뭐 차량 패키징 측면에서도 그 부분이 가장 좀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A220에서 이 패키지 옵션을 하나 더 추가해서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좀 주행을 해보면요, 이 A클래스 뭐 작은 모델이긴 하지만 역시 뭐 벤츠의 차량 그 막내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일단은 정숙성이 좀 가장 돋보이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조금 오늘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 날씨이긴 합니다. 그래서 풍절음이 아까 시내에서 주행할 때보다는 조금 더 크게 들리는 상황이긴 한데요. 뭐 엔진의 소음이라든지 가속할 때의 booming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뭐 신경 쓰이게 스트레스를 받게 뭐 엔진 쪽에서 이제 운전석 쪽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그 부분도 잘 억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지금 한 속도가 조금 100km 정도를 조금 넘는 살짝 맞춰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제 A pillar 쪽에서 뭐 바람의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리거나 아니면 뭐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크게 들리진 않습니다. 여러모로 이 정숙성에 있어서는 작은 모델이긴 하지만 좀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의 서스펜션 세팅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단단한 편입니다. A클래스 해치백 모델을 시승할 때도 느꼈던 부분이긴 한데요. 요철에서도 그렇게 좌우로 뭐 흔들리거나 뭐 코너링에서 좌우의 쏠림 현상이라든지 앞뒤로 이렇게 쏠리는 현상, 그런 것들이 최대한 잘 억제가 되어 있는 조금 단단한 편이긴 하지만 2차적으로 진동을 서스펜션이 잘 이렇게 잡아주는 그러한 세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담감 없이 코너링에서나 뭐 차량의 노면에 좀 거친 부분에서도 부담 없이 좀 주행할 수 있는 게 좀 A클래스 세단의 특징이고, 또 A클래스 기존의 A클래스 해치백에서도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고스란히 가져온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더군다나 이제 세단 모델이죠. A클래스의 세단입니다. 이 세단이라고 할 때 이 주행 성능을 높이는 것도 뭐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운전자 그리고 동승자의 편안함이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서스펜션 세팅이 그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잘 세팅이 되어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엔진 설명을 안 드렸네요. 이 엔진 같은 경우에 A220에 탑재된 엔진은 기존의 해치백 모델이었던 A220 해치백 모델과 동일한 엔진입니다. 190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고요. 최대 토크는 30을 조금 넘는 수치의 이 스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운전할 때 그리고 좀 가속을 해봐도 그렇게 부족한 부분은 사실 느껴지지 않습니다. 답답하다는 부분도 없고 사실 그렇게 예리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 엔진 자체 세팅 자체가 가속 페달을 밟는 즉시 이렇게 출력을 넉넉하게 뽑아내는 그런 스펙도 아니고 설정도 아니고 그런 사양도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냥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데 불편 없이 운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설정 그런 스펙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7단 DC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이 엔진의 설정처럼 이렇게 예리하게 이제 바쁘게 이제 변속을 오가는 그러한 설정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한 템포 가속 페달을 밟아도 한 템포 느리게 이제 변속이 되면서 날카로운 가속 성능보다는 조금 더 연료 효율성 측면에 조금 더 중점을 맞춘 이러한 변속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전반적으로 엔진 세팅 자체나 변속기의 이러한 변속 반응 이런 것들이 세단 모델답게 <laughs> A클래스 세단이라는 모델답게 좀 편안한 설정, 운전하기 좀 더 편한 설정으로 맞춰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아쉬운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제 상위 모델인 A250 4MATIC 모델 아니면 CLA로 눈길을 돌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A클래스 A220 모델에서 딱 요 정도 제가 기대했던 만큼의 동력 성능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요. 좀 만족스럽게 운전을 하고 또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긴급 제동 시스템이라든지 blind spot assist, 그리고 차량의 후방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차량 뒤쪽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러한 기본적인 안전장치들은 상당히 좀 잘 갖춰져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 부분은 이제 엔트리 모델이라서 조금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이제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기본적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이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버튼들을 눌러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닌 점이 좀 아쉽긴 하네요. 사실 MBUX 시스템이 적용이 되면서 운전하면서 상당히 좀 편리하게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게 특징이 되겠는데요. 굳이 이제 손을 멀리 뻗지 않더라도 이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있는 이 터치 버튼을 통해서 이 메뉴들을 선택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음성 명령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몇 가지 기능들을 한번 좀 시연을 해볼까요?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운전석 시트 열선 켜줘.
운전석 시트 히터를 켤게요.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실내 온도 25도로 맞춰줘.
온도를 25도로 설정할게요.
네, 뭐 이런 정도의 명령들을 좀 수행을 하고 있고요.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지금 외부 온도 알려줘.
외부 온도는 마이너스 3도입니다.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늘 몇 월 며칠이지?
오늘은 2029년 2월 17일입니다.
뭐 이런 종류의 간단한 이 음성 명령들을 좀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명령은 좀 수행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공조장치 켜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이런 부분들은 인식을 하지 못하네요. 안녕 벤츠? 히터 켜줘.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온도를 높여줘.
온도를 26도로 설정할게요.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에어컨 꺼줘.
에어컨이 현재 꺼진 상태입니다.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바람 세기 5로 해줘.
송풍기를 5단계로 설정할게요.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송풍 꺼줘.
송풍기를 끌게요.
네, 이런 식으로 몇 가지 좀 안 되는 명령도 있고 사실 되는 명령어도 있습니다. 이런 것 기능 같은 경우에는 도움말을 통해서 어떤 명령어를 수행할 수 있는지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이 공조장치를 끄고 켜고 뭐 온도를 맞추고 또 시트 열선을 켜고 끄고 뭐 아까 보셨던 것처럼 뭐 날짜라든지 외부 기온 같은 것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안녕 벤츠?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연비 알려줘. 이 연비 알려줘라는 명령을 했을 때는 이 화면상에 이 연비가 지금 현재 연비 그래프가 좀 나오고 있고요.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출발 이후 연비 알려줘.
출발 후 평균 소비량은 리터당 10.2km이고 마지막 리셋 후에는 리터당 9.8km예요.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주행 가능 거리는 얼마야?
366km 정도를 더 주행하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좀 효율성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이 음성 명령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자주 쓰는 기능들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금 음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들이 뭐 여러 가지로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MBUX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메뉴를 통해서 뭐 ambient light 기능이라든지 차량의 설정 같은 것들을 뭐 360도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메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좀 사용하기 편리한 부분도 있지만 이 첨단의 이미지, 디지털화된 이미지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좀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이 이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MBUX가 적용이 되면서 확실히 이 벤츠는 조금 더 젊어진 이미지, 디지털화된 이미지를 요즘 최근에 조금 많이 좀 보여주고 있고 또 경험할 수가 있었는데요. 물론 이렇게 좀 디지털화된 이미지를 갖추는 게 이 벤츠에게 정말 좀 필요한 부분이기도 했지만, 역시나 이 작은 A클래스 세단이긴 하지만 주행성에 있어서도 좀 부족함이 없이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인 이 주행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 뭐 상위 C클래스 같은 경우에 워낙 조금 좋은 주행 성능을 보여주긴 했지만 뭐 그에 버금갈 정도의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이 A클래스 세단 이 모델의 좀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시승을 하면서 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장점은 C클래스와 비교를 했을 때 <laughs> 뭐 상위 모델이긴 하지만 좀 비교가 적합할지 모르겠는데요. 이 C클래스와 비교를 했을 때도 C클래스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륜구동 방식이고 이 A클래스는 전륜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이 전륜구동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내 공간을 좀 더 넉넉하게 쓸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습니다. 거의 많은 이제 뭐 엔진이라든지 주요 부품들이 앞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실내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좀 넓은 실내 공간을 이제 뽑아낼 수 있는 이 장점, 그것이 이제 C클래스와 이 실내 공간을 비교했을 때도 뭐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세단 모델이, A클래스 세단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이 세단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은 어쩔 수 없이 뭐 상위 모델로 가야만 했다면 이제는 A클래스 같은 작은 차량을 선택을 하면서도 이 세단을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벤츠 입장에서는 이 A클래스 세단을 출시를 하고 뭐 CLA도 있겠고요. 이런 모델들이 이제 C클래스 같은 경우에 이제 full model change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 전까지는 이 A클래스 세단이라든지 뭐 CLA와 이 C클래스가 좀 어느 정도 서로 이제 경쟁하는 그러한 관계를 보일 것 같습니다. 뭐 벤츠가 이러한 부분들은 뭐 충분히 고려하고 개발을 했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조금 판단이 모호하긴 합니다. 하지만 좀 가장 중요한 것은 어쨌거나 이 소비자분들이 더 많은 가격을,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서 이제 C클래스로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 이제 A클래스를 구매를 하면서도 이 세단 모델의 장점, FF 모델의 장점을 함께 누릴 수 있다는 부분, 이것들은 분명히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분명 환영할 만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